안녕하세요. 아라자연농원입니다. 아, 여기 고추는 이제 백 일차 고추예요. 어, 첫물은 땄고요. 그리고 두물째도 제가 지금, 어, 따고는 있는데, 어, 양이 많아서 지금 한꺼번에 다 못 따요. 저는 이제 인력을 쓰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제 우리 아이들이랑 이제 사람들 알바를 써서, 어, 가끔씩 애들한테 이제 용돈 줄 겸 해서 알바를 쓰지, 어, 인력을 써서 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건비 자체가 안 나와요. 제가 이 삼천오백 주 심어가지고 사람 써서 딸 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어, 고추를 계속 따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아, 태풍도 오고요. 지금 태풍 와서 고추대가 옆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달려놓으니까, 어, 지금도 비가 옵니다. 엄청나게 내립니다 또. 아, 그래서 이제 제가 비 맞고 지금 찍고 있는데, 어, 잠깐 찍을 거니까 뭐, 어, 위에 계속 쭉 보시면은 저기 이제 독수리 한 마리 나오고요. 나머지 위에다가 이게 위에 작업을 다 엮어놨어요. 고추대가 지금 옆으로 쓰러져 가서, 어, 고추를 보시면은 쭉 전체 밭이 여기 위에 밭은 약 이천오백 주 정도 밑에 심-, 위에 심겨져 있어요. 그리고 아래 밭이 약 천 주 정도 심겨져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중간 매운맛인데, 어, 여기 키가 상당히 커요. 이제 뭐 안 큰 애들도 있고 큰 애들도 있고, 큰 애들은 제 키만큼 올라왔고요 벌써. 그래서 이제, 어, 오늘은 여기 백, 딱, 그 백 일차예요. 백 일차. 백 일차가 돼가지고, 어, 제가 이제 고추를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지금 비가 오니까 저기 또 이 고추나무들이 쓰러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너무 많이 달려 있어요. 아래서부터 보면은 쭉 보세요. 백 일차 고추입니다. 백 일차인데 여기 숨머지 없이 계속 이렇게 달아줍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이 고추들이 이 무더운 여름에 장마기간에, 어, 담배나방 피해 받으면서, 여기 담배나방이 또 구멍 뚫어놨죠. 이 담배나방 피해 받으면서도 위에까지 이렇게 달아주니까, 그 다음에 꽃도 이렇게 피고 맨 위에 끝에 둘, 넷, 여섯 개. 정말 고맙습니다. 고추들이. 어, 이런 고추들이 고마우니까요. 어, 영양제 잘 주시고요. 잘 돌봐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요. 어, 제가 잘해서 고추가 이렇게 크는 게 아니라 고추들이 고맙게 잘 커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관리를 잘 하려고 하는데, 아, 얘네들이 잘 자라요. 정말로. 그래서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여기 파리 한 마리가 또 앉아 있네요. 그래서 고추가 이렇게 잘 자라주니까 저는 이제 고마움의 표시로, 어, 영양분을 밀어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비닐이 아니라 제가 다 제초 매트입니다. 가운데도 제초 매트고 제초 매트 하나를 양쪽으로 이렇게 깔아 놓은 거예요. 어, 제초 매트를 깔았으니까 혹시 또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이제 여기 주기적으로 그냥 따요. 저는 이제 첫물, 두물 구분이 거의 없습니다. 세물, 네물도. 왜냐면은, 어, 그렇게 할 시간적인 여유도 없고요. 사람을 써서 쓰는 게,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하루에 여기 이제 고추를 쭉 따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따고 계속 말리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량은 계속적으로 지금은 나오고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위에 지금 이렇게 많이 큰 것들은 제가 뭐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미안하게도 자 관리를 잘 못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태풍 왔, 왔으니까 고추밭 한번 둘러보세요. 옆으로 쓰러진 애들은 바로바로 세워줘야 됩니다. 쓰러져서 나중에 세워주면은, 어, 고추가 정말 힘들어해서 고추가 죽어요. 그래서 고추가 지금 이때 빨리, 어, 세워줘야지 고추가 스트레스 많이 안 받고, 어, 바로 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고요. 나머지 제가 이제 보강 작업 잘 못한 것들은 나머지 보강 작업 하도록 할게요. 태풍이 연달아서 오는데 우리나라로 직통은 안 해도 아주 강한 태풍은 아니더라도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리고 무게가 무거운 상태에서는 돌풍이 한 번씩만 쑥 불어도 고추가 힘들어해요. 그래서 양쪽으로 줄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어, 비를, 저는 비를 맞고 고추도 비를 맞기 때문에, 어, 저는 뭐 비옷 입고 하더라도, 어, 지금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잘 자라준 고추들이 계속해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어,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백 일차 고추예요. 백 일차 고추니까, 어, 제가 따내고 있어도 이렇게 고추들이 많이 지금 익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덜 익은 거는 안 따는 이제 성향이라서, 어, 그래서 이제 많이 익은 듯 한데, 어, 물론 많이 익긴 익었겠죠. 제가 이제 따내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